자, 여덟 시. 여덟 시에 출근을 합니다. 출근 시간은 빠르지 않기 때문에 크게 힘든 건 없습니다. 어, 오늘은 어디로 배송을 갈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제 회사를 나가보면 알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회사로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은 아, 업체 중에 최고 멀은데 경남 사천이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강, 경남 사천까지 한 세네 시간 정도 걸릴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일단 한번 슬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당장 네 시간 걸려서 사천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 물건 내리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여정이 남았습니다. 한 세 시간 정도 예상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사천까지 갔다 왔는데 지금 정안 쪽에서 차가 조금 밀리고 있어요. 예, 보통은 뭐 세 시 반, 네 시 정도 되면 퇴근을 하는데 지금 네 시 반이 됐어요. 아침에 조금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아, 조금 늦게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배달 가는 곳 중에 가장 먼 곳 사천인데요. 좀 멀긴 합니다. 남해 끝이기 때문에 아주 멀기 때문에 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 내일은 아마 뭐 경기도 쪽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배송을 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좀 멀리 갔다 오는 바람에 이제 조금 늦게 퇴근하게 되었는데, 어, 뭐 이렇게 가끔가다 늦게 퇴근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사실 운전이란 이 일이 뭐 상당히 피곤하고 뭐 힘든 일이긴 한데, 아, 여기는 뭐 그렇게 크게 하루 종일 운전하고 다니고 이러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아, 그렇게 크게 뭐 힘들고 이런 건 아닙니다. 아, 차가 조금 밀리기 때문에 이제 늦게 퇴근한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경남 사천을 다녀오면서 어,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또 어, 배송 가는 지역을 소개해 드리면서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먹어야 산다. 감사합니다.